소상공인 이백만 원 지원금, 지금 당장 신청 가능할까요? 소상공인들 사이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계엄피해 활력회복지원금 이백만 원의 모든 것을 파헤칩니다. 현재 정부의 공식적인 추진 계획은 없지만 국회에서 관련 특별법이 심사 중인 긴급 상황입니다. 가짜 정보에 현혹되지 않고 이 지원금의 과거 논의 과정, 현재 국회 심사 현황, 그리고 실제 대상 기준이 어떻게 될지 팩트 중심으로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돈이 되는 정확한 정보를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최대 이백만 원을 지급한다는 활력회복지원금 소식에 소상공인 여러분의 기대와 문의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현재 중소벤처기업부의 공식 지원 사업 목록에는 이 지원금 지급 일정이 확정된 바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희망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이 정책은 과거 대통령 선거 공약으로 시작되었으며 계엄 조치로 영업을 중단한 소상공인의 손실을 국가가 보상하겠다는 중요한 구상을 담고 있습니다. 현재 이 지원금의 불씨를 살리고 있는 것은 바로 국회에서 발의되어 심사 중인 소상공인 피해 지원 특별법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활력회복지원금에 대한 잘못된 정보를 바로잡고 이 정책이 왜 등장했고 현재 어디까지 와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받을 수 있는 자격 조건은 무엇인지 과거 논의되었던 안을 중심으로 심층 분석하여 정확한 팩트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활력회복지원금이 왜 이토록 큰 관심을 받고 있는지 그 배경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정책은 과거 코로나십구 손실보상 대상에서 제외되었던 소상공인들의 형평성 문제에서 출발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 당시 많은 소상공인이 국가의 영업 제한 조치로 인해 막대한 피해를 보았습니다. 하지만 복잡한 기준과 행정 절차 때문에 상당수의 소상공인이 실질적인 보상을 받지 못하였습니다. 이들은 재난이 아닌 계엄 조치로 인해 피해를 보았다는 인식이 강했습니다. 바로 이러한 현장의 목소리가 모여 대통령 선거 공약으로 채택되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도 이 공약을 이행하기 위한 계획을 국정기획위원회에 공식 보고했습니다. 당초 구상은 추경 예산에 이 지원금을 포함하여 연말에 신청을 받고 이듬해 초에 지급하는 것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최대 이백만 원이라는 구체적인 금액까지 논의가 되었기에 소상공인들에게는 큰 희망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현재 중기부의 공식 추진 일정에는 이 내용이 제외되어 있습니다. 정책이 공약에서 시스템 구축을 위한 예산 배정 단계로 넘어가야 하는데 그 동력을 잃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그렇다면 이 중요한 지원책은 여기서 완전히 사라진 것일까요? 이에 대한 해답은 국회로 넘어간 특별법 심사 과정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특별법이 통과된다는 전제하에 지원 대상과 혜택 금액은 과거 중기부가 검토했던 두 가지 주요 안을 통해 예측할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은 어떤 안이 자신에게 유리할지 미리 판단해 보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안은 행정 간소화 기준입니다. 이는 전국의 소상공인 약 삼백칠십오만 명 모두에게 동일하게 백만 원을 지급하는 방식입니다. 행정 절차를 간소화하고 지급 속도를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피해 정도와 관계없이 동일 금액을 지급한다는 점에서 실효성 논란이 제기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안은 영세 사업자 집중 기준입니다. 이것이 바로 최대 이백만 원 지급이 언급된 안입니다. 이 안에서는 매출 삼억 원 이하의 영세 소상공인에게는 이백만 원을, 매출 삼억 원을 초과하는 소상공인에게는 백만 원을 지급하는 방안이 논의되었습니다. 이 방식은 재정 효율성을 높이고 가장 어려운 영세 사업자에게 지원을 집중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만약 이 두 번째 안이 통과된다면 매출 삼억 원 이하의 소상공인들은 인건비나 임차료 보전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의 사업장 매출액이 삼억 원을 초과하는지 아닌지를 지금부터 확인해 두는 것이 가장 현명한 준비입니다. 현재 논의 중인 특별법안은 매출액 감소율을 산정할 수 없는 경우 지원금을 우선 지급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어 과거 복잡했던 증빙 절차가 간소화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지금은 신청 절차를 미리 숙지하기보다는 특별법의 입법 과정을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법이 통과되어야만 비로소 신청 시스템이 구축되기 때문입니다. 현재 활력회복지원금의 열쇠를 쥐고 있는 것은 국회에 발의된 중소기업 및 소상공인 비상계엄 피해를 지원하기 위한 특별조치법안입니다. 이 법안이 통과되어야 정부가 예산을 확보하고 구체적인 지급 절차를 개시할 수 있습니다. 법안의 진행 과정은 총 다섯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유월 이십삼일에 법안이 국회에 공식 제출되었습니다. 둘째, 다음 날 소관 상임위원회인 산업통상자원중소벤처기업위원회로 회부되었습니다. 셋째, 구월 이십오일 이후 위원회에 정식으로 상정되어 논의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단계가 가장 핵심입니다. 여기서 통과 여부가 결정됩니다. 넷째, 위원회를 통과하면 법제사법위원회를 거쳐 최종적으로 국회 본회의에서 의결됩니다. 마지막 다섯째, 법이 공포되면 정부는 지원 시스템을 구축하고 실제 신청 접수 및 지급을 시작하게 됩니다. 따라서 소상공인 여러분은 지금부터 국회 의안정보 시스템을 통해 이 특별법안의 진행 상황을 정확히 추적해야 합니다. 동시에 법안 통과 시 요구될 수 있는 증빙 서류인 최근 이 년치 부가가치세 신고서나 종합소득세 신고서 등을 미리 정비해 두는 것이 가장 현실적이고 현명한 준비입니다. 서울에서 작은 옷가게를 운영하는 박 사장님의 이야기를 통해 현명한 대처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박 사장님은 최근 활력회복지원금 이백만 원 지급 확정이라는 정보를 접하고 큰 기대를 가졌습니다. 하지만 이 채널을 통해 해당 정보가 가짜 뉴스이며 현재는 국회 특별법 심사 단계라는 것을 정확히 알게 되었습니다. 박 사장님은 헛된 기대 대신 두 가지 현명한 행동을 취했습니다. 첫째, 자신의 가게 매출액이 과거 논의된 안의 기준인 삼억 원 이하인지 확인하여 자신이 이백만 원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점검했습니다. 둘째, 국회 의안정보 시스템을 즐겨찾기에 추가하고 법안의 진행 상황을 주간 단위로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박 사장님의 사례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불확실한 정보에 기대어 에너지를 소모하는 대신 팩트를 기반으로 현실적인 준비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점입니다. 법안이 통과될 경우 지급이 매우 신속하게 진행될 수 있으므로 미리 관련 세무 자료를 정비하고 대상 여부를 판단하는 준비가 가장 현명한 신청 절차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 내용을 최종적으로 정리해드립니다. 활력회복지원금은 현재 진행형이지만 그 주체가 중기부가 아닌 국회의 특별법 심사에 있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가짜 정보에 현혹되어 헛된 기대와 원망을 갖기보다는 정확한 팩트를 기반으로 국회 진행 상황을 추적하고 미리 서류를 정비하는 것만이 여러분의 시간과 에너지를 아끼는 길입니다. 가장 자주 묻는 질문 세 가지에 대한 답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첫째, 활력회복지원금은 현금으로 지급되나요? 과거 논의에서는 물가 자극을 줄이기 위해 현금보다는 지역화폐나 카드 포인트 형태가 유력하게 논의되었으나 최종 지급 형태는 법안 통과 후 다시 논의될 예정입니다. 둘째, 비가맹 사업자도 받을 수 있나요? 지역화폐 형태로 지급될 경우 사전 가맹점 등록이 필수입니다. 만약 특별법이 통과된다면 지역화폐 사용처 제한 우려가 있으므로 비가맹 사업자는 미리 가맹점 등록을 확인해야 합니다.
셋째, 법안이 통과되면 언제쯤 받을 수 있나요? 과거 중기부의 초기 목표는 법안 통과 후 시스템 구축을 거쳐 이듬해 초 지급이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손실보상 당시 시스템이 존재하는 만큼 법안 통과만 된다면 그 이후에는 조기에 지급이 이뤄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정확한 정보는 곧 돈입니다. 저희 채널은 공문과 팩트 중심으로 소상공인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정보를 꾸준히 전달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성실히 답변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